아, 에헤이, 엥? 아니, 날씨가 눅눅하긴 하다. 과자가 습해졌죠? 그리고 과자 젓가락도 가져왔습니다. 밥을 먹을 동안 기, 아니 밥 먹을 동안 게임을 못 하잖아요? 음. 내가 게임 중독이라서 그 텀을 못 참음. 자, 타이틀 업데이트 제이 탄. 무료 타이틀 업데이트 제이 탄에서는 라기아크로스와 셀레기오스가 등장합니다. 또한 역전의 개체 중에서도 더욱 강력한 개체인 역전 왕이 등장하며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역전왕 우두투나가 추가됩니다. 역전왕 우두투나는 추후 이벤트 퀘스트로 배포될 예정입니다. 대집회소의 조사대 레코드 보드에 물고기 환경생물 랭킹이 추가됩니다. 이와 더불어 물고기 환경생물 배포 현상금도 추가됩니다. 과자 뭐냐고요? 이거 이름? 이거 베지오? 베지오라고 써져 있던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맛이 두 가지인데 발사믹 커브 맛 드세요. 응. 또한 동행할 서포트 헌터를 선택할 수 있게 되며 동행할 편집자로 에릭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에릭을 선택하려면 사이드 미션을 클리어해야 합니다. 베이스 캠프 마이 텐트 밖에 아이템 박스가 추가됩니다. 간이 캠프의 캠프 옵션에도 아이템 박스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그 밖에도 유료 cosmetic 디엘씨 팩 이, 이 <laughs> 이번 타이틀 업데이트에서 배포됩니다. 프리미엄 디럭스 에디션이나 cosmetic 디엘씨 패스를 소지하신 분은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됩니다. 무료는 없나?
자, 요렇게 큐알로 들어갈 수 있고요. 점검이? 어... 그런데 오늘 삼십 일이잖아요? 네 시 반까지. 아, 이거 뭐야. 우리나라 시간 기준이 아니네? 응. 그렇다네요. 들어갑니다링. 네, 한 시 반부터 업데이트였습니다. 저는 막 업데이트를 끝냈고요. 지금 서버에 있는 사람 많을 것 같아서 저는 서클 서버로 들어갑니다. 오, 해머 상향됐나요?
そういえば、最近クナファ村に気になる噂があるのをご存知ですか？噂に過ぎないといえばそれまでなのですが。
어, 잠깐만. 알마 언제부터 얘기하고 있었죠?
なるほど。 様子を見に行ってみよう。
뭐가 소문이 났대요.
そうですね。不安がっている方がいるかもしれませんし。ティーク、 勝手に。
하지만 즉시 여기 느낌표 떠서 여기도 보고 한정 아이템 교환을 할 수 있게 되었다.
先生。はい。はい、了解です。
그러면 이제 쿠나파 마을로 가야 하나봐요. 가자요. 쿠나파 마을 이쪽인가 보다. 쿠나파 마을을 살피러 왔고요.
大人の人に お話ししないと。
어, 예. 내부 커엽잖아.
でも怒られた。あのね、旅人さん。
다른 애네.
その、お話ししたいことが。
여행자님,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아무것도 아니야.
でも、ぱり何でもない。
그래? 섭섭하네.
うん、あの、うん。
섭섭하네 그래. 으, 아, 잠깐만. 애들 괴롭히는 거 너무 좋죠? 아, 뭐야, 이 아저씨. 지나가세요.
あのね、旅人さん。でも、やっぱりなんでも。
아니, 애기들 그 놀리는 거 너무 재밌죠?
ネブさん、どんなお話かな。誰も怒らないから聞かせてほしいな。
아, 놀리면 좀 어때요? 이제 시선까지 맞춰주면서 얘기를 들어주려고 하잖아.
このハンターさ んはね、ネブさんの悩みをきっと解決できるよ。
お姉さん、あのね、ネモくんとブノくんがセクレト乗りの試練をするって言って、それで、二人だけで高台に行っちゃったの。
왜? 허, 걔네도 조그만 애들일 거 아니에요?
知らないモンスターがいるからダメだって言われてたのに。
確かに最近クナファ村では見知らぬモンスターの目撃談があるようです。
으흠.
そのモンスターにセクレトが追い回されたって大人の人たちが言ってたの。でもネモくんが平気だよって。
세크레토가
私怒られると思って怖くて。
목표물인데 세크레토를 타고 올라갔어?
このことを知っている人は他にいるかな？
うん、ノノちゃんがさっきセクレトで追いかけて。
노노짱가.
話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様子を見に行ってくるか ら、ここで待ってて。
그러면 세 명을 찾아야 되네요. 노노짱이랑 네모짱이랑
ネブ、どうしたの？何があったんだい？
ナノナさん、ネブさんをお任せしてもよろしいですか？私たちは今から高台に向かわなくてはなりません。
わかりました。あとはご心配なく。どうか気をつけてくださいよ。
行こう。
귀여죽겠대.
我、風をかけ、大鳥ソムルトの姿とならん。
얘가 네모인가 보다. 똑같이 생겼죠?
二人とも勝手に試練なんてダメだよ。
노노짱.
僕たちもう立派なセクレト乗りなんだよ。
노노짱 제일 귀엽죠?
ここから滑空して証明するんだ。最近この辺りに知らないモンスターが来てるんだって。私、モンスターの怖さをよく知ってる。
근데 활공했을 때 그 몬스터가 세그리토 딱 채가는 거 보고 싶긴 해요.
で もあ、旅人さんだ。
おーい、ハンターさん、アルマさん。
아이.
皆さん、ここは危ないですよ。帰りましょう。
어? 등장. 어, 나 왜 이렇게 못생김? 선인용 셀레기오스.
あれはセルレギオス。ノ
ダメ、セクレトが。
ノさん、二人は私がノノさんとセルレギオスをお願いします。
아니, 노노짱 줄 건 줘.
了解。
返して。
ノノ、気をつけろ。
大事なセクレトなの。
과연 네 목숨보다 소중할까?
セクレトが。
아,
ノ ノ、
그럼 이 친구도 뭐야, 여기가 머리야 꼬리야? 슬링어 발사! 아, 꼬리였군요.
よく頑張った。ノノはセクレトを連れて村へ。
으앙! 딱 봐도 딱 봐도 머리가 약점이고요. 아니, 얘 왜 이렇게 활발하게 찌르지? 엄매? 엄매매매? 근데 얘 다리에 상처 있다요? 오, 근데 나는 온몸에 상처 있다요? 어?
子供たちは村に送り届けました。周辺住民の安全確保のため、リュウノはセルレギオスの討伐を要請します。
으아!
了解。
나 치즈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치즈 갖고 왔던가요? 갖고 왔다, 갖고 왔다. 어, 저 왜 핑크색이죠? 기분이 좋은가?
勇気を振り絞れ。
꼬리에 독이 있나봐? 으아!
아니 근데 오래 걸려서 그렇지 영수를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조건 무조건. 그 부리부리님 악령아이랑 피리 고치는 뭐야? 피리부는 절대 연주 안 하지요. 가까워진다. 자, 많이 때렸죠?
役に立ちそうなもの置いておくね。
여기로 와야겠지? 왜? 왜 여기 안 오?
新手の登場だ。気をつけて。
귀여워 죽겠대. 여기, 여기, 여기. 제발 빠져줘. 아니, 어딜 보는 거죠? 동리가 있구나, 그곳에는.
椅子の有効活用。さすが
사스가 아이보.
力よ、湧いてこい。
아까 여기 상처 있지 않았나?
怒ってる。
아니죠?
気をつけて。
아, 저쪽 바깥쪽이군요.
僕に任せて。それ、回復。
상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딱 봐도 뿔을 뽑아버려야 되는데. 어메! 어, 이거 맞았으면 나 죽겠네. 어, 발톱 꼈다, 발톱 꼈다!
머리에 상처 나지 않았나? 그건 나였고. 머리 상, 뿔뿔 상처 찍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家を回してる。チャンスだよ。
하나, 둘, 셋, 넷!
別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よ。
그래도 많이 때렸다예요? 가면서 칼 갈고. 따라무시 용필이 쓰는 이유가 <laughs> 무기가 몇 개 없습니다.
モンスターの落とし物がありますよ。
그리고 그냥 무난하지 않아요, 용필이? 내려와야지. 오, 상처, 상처! 상처 한 번 더 때리고
乗り負けないで。
양나이프로 상처만 낼게요. 추락해야겠지.
やりましたね。
이렇게 멀리? 와, 양아치니? 이거, 이건 어떻게 피함? 이건 어떻게 피하냐요? 약 먹고요? 아니, 이 핑크 색깔 뭐지?
しびれる罠を設置。
뭔가 파티 분위기라 좋은데?
いつでも来い。
어, 여기로 안 와, 덫으로? 눈치 빠른 녀석. 상처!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덧! 덫에 왜 안 걸려요? 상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머리! 때리고. 머리 또 상처나니 혹시? 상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캬! 덫 어딨어요, 저? 또 다른 지역 가겠지? 네? 영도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상처! 상처! 영도 소리 왜 이렇게 작아요?
準備け、僕のブーメラン。
아이고! 상처!
うまく分取りできたよ。この攻撃を食らえ。
아니, 이거 옛날 거라 소리가 좀 작은가 봐. 으아! 으아! 이거 발톱 꼈죠? 상처 여기 있었는데? 상처가 없었던 걸로. 셀렉이 잡고. 아, 같은 건데 잘 들렸어요? 그럼 게임 소리가 워낙 큰가 보다 해요. 거의 다 잡은 것 같죠? 쉽다 쉬워. 은신 한번 써볼까요? <laughs> 재생복장 썼고. 야, 적당히 해 임마! 발톱 꼈을 것.
僕に任せて。それ、回復。
머리! 으아!
支給品が追加されました。
あと一息だね。油断しないでいこう。
방심하지 말고 이거 속이는 거야. 얘네 약해진 척하는 거야. 아니 진짜로? 진짜 나 다 잡았어? 어? 이거 그러면은 그거 해야 되잖아요? 포획, 포획. 포획인데 나 덫 어딨지? 이거 있다. 구멍 함정? 아, 너무 쉽다. 십 분 컷이네요. 아, 토벌이라고 적혔나요? <laughs> 아, 보상 많이 받아가고 싶었는데. 그럼 어쩔 수 없죠? 서프라이즈 해줘야겠다. 어? 똥똥똥똥똥! 이거 행님들 선물 챙겼고요. 기념품 챙겼고, 나 그거 있지 않나?
爆弾設置。
오랜만에 해보죠.
爆弾置いたよ。
하고, 어, 잠깐만, 나 왜 한손검임?
役に立ちそうなもの置いておくね。
<laughs> 아, 어쨌든 해냈죠?
しびれる罠を
상처!
いつでも来い。
상처!
やったー、うまくルートにできたよ。
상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상처 또 있지 않나? 우와! 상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머리, 머리! 쉽죠? 어, 이쪽에 상처 하나 더. 상처! 못 찍었죠?
회복 꿀벌레?
うん、気をけて。
괜찮아요. 꿀벌레 먹어서 괜찮아요. 상처 여기 어디? 상처! 하나, 둘, 셋, 넷, 다섯! 짜잔! 크. 소리도 조심해. <laughs>
お見事でした。子供たちもセクレトも無事ですよ。
훌륭했다잖아요.
ナノナさんが子供たちを見てくださっています。一度クナファ村に戻りましょう。
응, 일단은 갈무리 해야죠. 첫 갈무리 뭐가 나올까요? 천인용의 예인 비늘, 창꼬리, 예인 비늘 요렇게 하고 여기까지 우리 귀찮으니까 요런 거 다 주워가죠. 뼈무덤. 아, 한, 한 오십 퍼센트는 상처 공격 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기분 탓인가요? 아, 어쨌든간 나 고여갖고 명수래로 그냥 다 해버렸다예요. 고인물의 플레이 잘 보셨나요? 상처 요런거 받고 연마 철벽주 강인주 이 렙 헌냉 백삼십칠 고였다 고였어. 얘 맞으면서도 안 죽는 거 이것도 또 고수 플레이거든요.
子供た ちだけで試練を行ってはいけない。
이거 뭐라 그러지? 탱커, 탱커 플레이.
どうしてこの決まりを破ったんだい？
僕たち早くセクレト乗りになりたくて、他 校の兄貴の右腕になって村の見回りを手伝いたくて。
근데 특별한 기믹이 없네 이 친구.
だから。
そうかい。早く大人になりたかったんだね。
하야쿠 하야쿠.
だけどね、決まり事ってのは理由があって作られたものなんだ。
다케도네.
しかし人は月日とともに痛い目を忘れてしまう。
자신이 있었거든요.
みんなが理由を忘れちゃったらどうするの？
어떤 무기를 써도 클리어를 해낼 자신이.
その ために物語があるんだよ。大人から幼子へ、無事を願い危険を語り継ぐのさ。
ノノ、セルレギオスのことを聞いて僕も心配したよ。
세르게이오스는
だがノノのおかげでセクレトを取り戻せた。
그래도 노노노 덕분에 음,
高台から滑空したノノさんはまるで大きな鳥のようでした。
すごいね。もう立派なセクレト乗りだ。
스고이네.
今回は旅人さんとアルマさんがいたからこれだけで済んだんだ。ノノ、ネモ、ブノ、もう二度としちゃいけないよ。もしこの先決まりを破 るのであれば、私もかつては荒島風のナノナと呼ばれた女。
아니, 노노는 조금 억울해. 쟤네 뭐 말리러 간 건데. 폭풍의 나노나 할머니.
どうなるかわかるかな？
ごめんなさい、もうしません。
<laughs> 뭐야?
ああ、それがいい。
폭풍의 나노나 뭔데 저렇게 애들이 긴장을 바짝 하죠? 맑음 때때로 모래폭풍 미션 클리어. 미션 보수로 치즈 받았네요. 치즈랑 가, 거죽 같은 거 받은 것 같은데?